자, 한 주간 동안 우리가 살면서 지난 시간에 묵상했던 말씀을 기억하고 살았는지 또 모르겠네요. 지난 시간에 우리가 코이노니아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했습니다. 교회는 코이노니아 공동체다라고 이야기하면서 특별히 그 코이노니아 영역 중에서도 목회자와 성도의 코이노니아를 영적인 부분, 정서적인 부분, 물질적인 부분까지 해서 나누었습니다. 성도는 목회자에게 어떻게 코이노니아 할 것인가? 기도하고, 기도 정말 중요해요. 여기 앞에 서 있는 저 자신을 돌아보면 너무 연약한 걸 제가 제일 먼저 알고, 그리고 아마 여러분들도 알 거예요. 집에 돌아가면 다 이렇게 아이고 <laughs> 예, 연약한 사람이라는 걸 아니까 그만큼 기도해 주셔야 돼요. 기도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교회는 한 사람으로 인해서 돌아가는 게 아니라 공동체, 유기적으로 한 몸이기 때문에 목회자만 열심히 전도하고 목회자만 열심히 예배하고가 아니라 함께 사역에 동참하는 것이 바로 성도의 코이노니아라고 했습니다. 또한 정서적으로 사랑하고 격려하고 위로하고 격려하는 이런 일들이 있어야 되고, 그리고 물질적으로도 목회자가 목회에 집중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한 물질은 필요합니다. 그러나 너무 지나친 물질은 오히려 목회자를 병들게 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제 목회자는 또 성도에게 어떻게 코이노니아 할 것이냐 했을 때 당연히 성도를 위해 기도해야 돼요. 기도해야 돼요. 정말로 내가 내 영혼만이 아니라 내 성도들의 영혼을 책임져야 할 사람처럼, 마치 하나님이 나에게 물으실 것 같이, 성도에 관한 책임을 나한테 물으실 것 같이 여기며 기도하고 말씀을 준비해야 된다라는 것과, 또한 정서적으로 그냥 내 성도니까가 아니라 정말 바울의 고백처럼 유모가 자식을 기름처럼 그렇게 정말 생명까지도 내어줄 정도로, 그렇게 잘 안 되니까요. 문제이긴 한데 그렇게 되기를 또 저도 소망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물질적인 것도 목회자는 항상 받기만 하는 존재인가? 오히려 바울은 그게 아니라고 했어요. 자녀가 부모를 위해서 무언가 물질을 저축하는 게 아니라 거꾸로 부모가 자식을 위해서 준비하는 거다라고 하며 바울은 평생 교회들을 돌아보았습니다. 이쪽 교회가 궁핍 가운데 어려움에 처하면 다른 곳에 가서 열심히 물어다가 그 교회를 또 주고, 이런 일들을 초대교회 때 바울이 많이 했죠. 목회자는 성도의 어려움을 물질적으로도 돌아보아야 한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에 이 성도와 목회자의 관계, 가장 핵심은 사랑의 관계, 사랑의 관계로 정립되고 그로 인해서 교회가 든든히 서갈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한번 나누었습니다. 오늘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갈라디아서 19번째 시간인데 제목 보겠습니다. 시작. 다시 한번 시작. 속지 말라. 네, 속지 말라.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 7절을 한번 볼까요? 7절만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이걸 직역하면 이렇게 됩니다. 스스로 속지 말라. 하나님은 비웃음을 당하지 않으신다. 사람이 무엇을 심든지 그것을 또한 거두게 될 것이다 라고 직역할 수 있어요. 속는 거, 속이는 거 굉장히 나쁘다고 생각해요. 저는 여러 범죄가 있는데 그 중에 경중을 따지기도 힘들지만 그래도 굉장히 안 좋고 나쁜 범죄는 저는 속이는 거라고 생각해요. 제가 사기를 당해봤기 때문에 그것을 뼈저리게 알 수 있습니다. 속이는 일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속이는 행위에는 하나는 뭐죠? 사기. 사기는 남을 속여서 자신의 이익을 챙기는 행위예요. 되게 나쁜 거예요. 속여서 그 사람의 것을 내 것으로 가져오는 거. 얼마나 나쁩니까? 두 번째는 자기 기만입니다. 자기 기만은 자기 스스로를 속이는 거예요. 무엇 때문에 그럴까요? 자기를 방어하기 위해서. 내 스스로 합리화하는 거예요. 그게 자기 기만입니다. 오늘 7절 말씀은 사기에 관한 내용이 아닙니다. 자기 기만에 관한 내용입니다. 스스로 속지 말아라. 자기 자신에게 속지 말아라. 이런 말이에요. 자기 자신에게 속는 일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습니다. 자, 자기 기만. 우리나라 속담에 아주 좋은 속담이 있는데 다 아는 속담이에요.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난다. 봄에 봄인지는 저도 농사를 안 지어서 잘 모르겠는데 하여간 콩을 심었어요. 많이 콩을 심었습니다. 수확 시간이 돌아왔어요. 수확의 계절이 돌아왔어요. 팥작물의 값이 너무 좋아. 팥작물이 나오면 떼돈 벌게 생겼어. 나는 분명히 콩을 심었는데 내 스스로 이야, 나 팥 심었지. 맞아, 나 팥 심었을 거야. 나 팥 심었으니까 이번에 엄청 돈 벌겠네 하면은 팥이 나올까요?
안 나옵니다. 내가 콩을 심었기 때문에. 팥을 심어놓고 콩작물이 값이 좋아올 것 같으니까 나는 팥을 심었는데 이야, 나 콩 심었어. 나 분명히 콩 심었어. 이렇게 해도 팥 나옵니다. 자기 기만의 행위는 잠시 자기를 보호하는 것이지만 그 결과는 결코 변하지 않습니다. 자기 기만으로 인해서 내 상황이 나아질 거라고 생각하면 안 되죠. 오늘 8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두 사람이 나옵니다. 아까 콩, 팥이 있었는데 여기는 뭐가 있냐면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 또 하나는 성령으로 심는 자. 여러분은 어떤 자에 속합니까? 어떤 사람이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고 어떤 사람이 성령으로 심는 자입니까? 아까 우리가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난다. 심은 대로 거둔다. 아까 8절을 적용해 보면 이렇게 되겠죠. 육체로 심으면 썩을 것을 거두고 그 다음에 성령으로 심으면 영생을 거둔다. 우리는 뭘 심어야 될까요? 성령으로. 그런데 어떤 자들이 육체로 심는 자이며 어떤 자들이 성령으로 심는 자일까? 우리는 잘 몰라요. 왜냐? 이 안에는 자기 기만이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한 말씀을 좀 먼저 보겠는데요. 마태복음 7장 21절로 23절 말씀을 깊이 한번 보려고 합니다. 21절 한번 같이 읽을게요. 시작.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여기도 두 사람이 나옵니다. 한 사람은 누구, 어떤 사람일까요? 주여 주여 하는 자. 또 한 사람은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 두 사람이 나옵니다. 주여 주여 하는 자를 아까 앞에서 적용하면 육체로 심는 자예요. 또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는 성령으로 심는 자예요. 누가 주여 주여 하는 자일까요? 누굴까요? 한번 드려볼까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주여 주여 하는 사람이 어떤 사람입니까? 우리가 생각하길 주여 주여 하는 사람은 말만 하고 행동을 안 하는 사람, 요 정도로 알고 있는데 아닙니다.
예수님이 거론한 주여 주여 하는 사람들은요, 첫 번째, 선지자 노릇하는 사람입니다. 오늘날로 따지면 목회자예요. 목회자. 목회가 육체를 심는 일입니까? 목회는요, 정말로 하나님 앞에 결단하지 않으면 갈 수 없는 길입니다. 그래서 제가 목회를 한다고 하니까 사람들이 전부 다 혀를 차요. 왜? 왜? 나이 이렇게 <laughs> 먹고 갑자기 목회를 하려고 그래? 왜 그래? 이렇게 해요. 왜 그럴까요? 어려운 길이기 때문입니다. 결코 쉬운 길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개척했다고 하니까 더 난리예요. 왜 <laughs> 개척을 했냐? 그만큼 목회는 육체를 심는 일과는 거리가 먼 것 같아요. 그런데 예수님은 선지자 노릇하는 사람들이 주여 주여 하는 사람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두 번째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냈다라고 되어 있어요. 저도 어릴 때 모교회에서 귀신 들린 사람들이 이렇게 와서 막 이렇게 축기하고 이렇게 축사하고 하는 것들을 좀 본 적이 있어요. 어릴 때. 결코 쉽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우리가 하도 성경을 읽으니까 예수님이 내가 네게 명하노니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예수님은 그렇게 안 했죠. 내가 네게 명하노니 물러가라 하면 슉 떠나가고. 제가 본 이거는 그런 게 아니더라고요. <laughs> 밤새기도 하고 제가 막 때리기도 하고, 다음날 아침 귀신 들린 사람 가만히 있는데 귀신 들린 사람 쫓아내던 사람들이 다 지쳐가지고 <laughs> 다 귀신맥진해 있고, 보통 일이 아니에요. 보통 일이 아닙니다. 그런데 귀신을 쫓아 악한 영을 제압한다. 놀라운 능력입니다. 이게 과연 육체를 심는 일일까요? 아닙니다. 그런데 왜 주님은 이런 악한 영을 주의 이름으로 묶는 자들을 향하 그런 자들까지도 주여 주여 하는 자의 범주에 넣었을까요? 세 번째, 많은 권능을 행했다. 여러분, 우리 어릴 때도 신유 집회들도 있었고 축복 집회, 여러 가지 집회가 있었는데, 여기 암 말기 환자가 왔는데 기도해가지고 치유받았어요. 놀라운 권능 아닙니까? 하나님의 기적 아닙니까? 사실 우리 교회 지금 개척교회로 이렇게 작게 있지만 우리 교회 부흥되는 거 간단해요.
어릴 때부터 소아마비 돼서 잘 못 걷는 사람 여기 예배 왔다고 생각해봐요. 예배 한번 드렸는데 예배에 하나님의 권능이 임해서 나갈 때 멀쩡히 걸어 나가면 다음 주부터 여기 다 치우고 방석 깔아야 돼요. 방석 깔아야 돼요. 이거 헐어야 돼요. 이거 헐어야 돼요. 사람들이 여기 꽉 찰 겁니다. 이거 폴딩 도어 다 열어가지고 여기 다 돗자리 깔아야 돼요. 사람들의 인산인해로 몰려올 거예요. 안 그래요? 권능을 행하는 사람, 이런 사람들을 과연 육체로 심는 사람들일까요? 그러나 주님은 이 사람마저 주여 주여 하는 자의 범주에 넣어놓고 있습니다. 그리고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같이 읽게요. 시작. 그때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시니라. 예수님의 말씀은 내 이름으로 목회자, 내 이름으로 악한 영을 제압하고 내 이름으로 권능을 행한 사람들, 너희들 불법 행했다. 너희들이 행한 거 아버지 뜻이 아니야. 너무 이거 넌센스예요. 이거 어떻게 설명할까요? 다행히 우리에게 너무나 잘 설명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3장 1절로 3절을 우리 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입니다. 시작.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사람의 방언, 말 주변이 좋고 말을 잘해요. 설교를 기가 막히게 합니다. 그리고 또 지식이 뛰어나서 여러 언어들을 다 습득해요. 다 할 수 있어요. 우리 아내도 보면 이제 중국어, 한국어, 일본어를 해요. 깜짝 놀랐습니다. 예, 언어의 은사가 있어요. 또한 거기다 플러스 천사의 말, 하나님이 주신 은사인 방언까지 해요. 이런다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 꽹과리와 같다. 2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여러분, 예언하는 능력, 설교자들이 가장 사모하는 은사입니다. 예언의 은사. 이게 뭐 너는 몇 날 며칠 어떻게 될 것이다, 이게 예언이 아니라 예언은 하나님의 말씀이거든요. 말씀을 전하는 은사, 그 능력이 있어도, 그리고 모든 비밀, 성경이 굉장히 난해하거든요. 그런데 성경을 기가 막히게 풀어요. 기가 막히게 입에 떡 벌어지게 성경을 풀고 모든 지식을 알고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이 있어도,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이 있어도 사랑이 없으면 조금 부족하다가 아니라 아무것도 아니다. 아무것도 아니다. 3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여러분, 내게 있는 모든 것을 팔아서 남을 주는 행위, 이게 쉽지 않은 일이에요. 재물도 쉽지 않은데 내 몸까지 불사르게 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 유익이 없다. 그럼 아까 우리가 묵상했던 마태복음 7장 말씀과 이 말씀을 접목시키면 왜 예수님이 선지자 노릇하는 사람, 악한 영을 제압하는 사람, 권능을 행하는 사람을 주여 주여 하는 자들로 보았을까요? 왜 그럴까요? 가장 중요한 것이 결여됐기 때문입니다. 무엇이 없었을까요? 사랑이 없었습니다. 사랑이 없으면 불법입니다. 사랑이 없으면 하나님이 그것을 육체를 심는 행위로 본다는 거예요. 사랑 없는 예배, 사랑 없는 전도, 사랑 없는 사역, 사랑 없는 헌신, 사랑 없는 교제, 사랑 없는 구제. 사랑 없는 예배는 우상숭배와 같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예배드리는 사람의 목적은 무엇일까요? 그 예배를 통하여 하늘의 능력을 통해 내 길이 열려지기를. 우상숭배와 똑같아요. 내가 원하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함이 아니라 내 것을 이루고 싶은 것. 그래서 예배에 오는 사람들이 많아요. 불법입니다.
사랑 없는 전도, 교세 확장에 불과합니다. 나가서 열심히 전도하는 사람들이 그 영혼들을 사랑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그냥 교회의 세력을 넓히는 일밖에 안 됩니다. 나중에 그 전도를 주님이 과연 기뻐하셔서 너는 일생 동안 정말 전도를 열심히 했구나 라고 칭찬하실까요? 아니면 너 불법이야. 네 안에 사랑이 없었잖니. 너 영혼을 전도할 때 사랑으로 했니? 의무로 했니? 사랑 없는 사역, 짐입니다. 한국교회의 사역이 굉장히 많아요. 목회자들뿐만 아니라 평신도들도 사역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주일만 되면 다 어떻게 되죠? 지쳐요. 주일이 쉼의 날, 행복의 날, 주님의 은혜를 만끽하는 날이 아니라 주일 토요일 저녁이 되면 내일 또 이렇게 이렇게 주일이 아침이 되면 정신이 없어요. 정신없이 일을 합니다. 그리고 주일이 끝나고 집에 돌아갈 때 끝났다 이렇게 하고 집에 돌아가요. 주님이 그것을 기뻐하실까요? 사랑이 없는 사역, 우리에게는 의무만 가져다주는 짐입니다. 사랑 없는 헌신, 열심히 헌신했는데 사랑이 결여되면 그것은 자기 만족밖에 되지 않습니다. 열심히 일했어요. 남이 알아주면 만족하고, 남이 몰라줘도 그래도 나 이 정도 했으니까 뭐 하나님 알아주시겠지. 자기 만족입니다. 사랑 없는 교제, 사랑 없이 교제하게 되면요, 비교하기만 해요. 네가 잘났니, 내가 잘났니 싸우고, 속으로는, 겉으로는 웃으면서 속으로는 아이고 저거밖에 안 되니, 이렇게 하면서 교제하는 것 주님은 결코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거칠애가 많아요. 사랑 없는 교제. 주일날 교회에서 성도님들 만나면 정말 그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한 주간 동안 잘 지냈는지, 저는 그것을 언제 느꼈냐면 독일에서 유학 시절에 이 한 주간이요, 정말 어려운 이 나그네 생활 해보면 알아요. 타국에서 외국인으로 살아보면 알아요. 한 주간이 얼마나 여러 가지 일, 정말 다사다난한 한 주간이 될 수 있어요. 우리 은채가 어렸을 때 막 아파가지고 막 새벽에 열이 펄펄 나서 연락할 데도 없어요. 보험도 안 들었어요. 어떻게 해요? 그 새벽에 목사님께 전화하는 거예요. 전도사님한테 전화하는 거예요. 그럼 목사님은 그 밤에 달려와가지고 기도해 줍니다. 그런데 거짓말같이 금방 열이 떨어져요.
또 금방 또 괜찮아져요. 이런 일들이 있으니 얼마나 하나님을 의지하겠어요. 그리고는 또 교회 딱 가죠, 주일날. 그러면 교회 장로님들, 권사님들이 다 이렇게 안아주면서 등을 쓰다듬어 주면서 한 주간 동안 잘 지냈나요? 할 때 그 인사는요, 거칠애가 아니라 진짜 한 주간 동안 잘 지냈나? 라는 그 인사입니다. 어떨 때 눈물이 나기도 하고 정말 정말 잊을 수 없는 그런 감정이 있습니다. 우리의 교제는 어떤가 돌아보며, 그리고 또 사랑 없는 구제, 자기 과시에 불과합니다. 돈을 얼마나 많이 주는가, 아니면 헌금을 얼마나 많이 하는가, 이것이 사랑이 결여되는 순간 자기 과시밖에 안 돼요. 이 모든 것, 예배, 전도, 사역, 헌신, 교제, 구제, 이것은요 교회의 핵심 사역들입니다. 교회가 해야 될 가장 중요한 것들입니다. 마치 예수님이 주여 주여 하는 자들을 향하여 그 어떤 사람들이 하는 행위는 어떻게 보면 교회의 핵심이에요. 가장 중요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사랑 없는이 들어가면 불법입니다. 그것은 성령으로 심은 것이 아니라 육체로 심은 것입니다. 그 열매는 썩어질 것입니다. 우리가 성령으로 심기 위해서 무엇이 있어야 되겠습니까? 우리는 이렇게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우린 이것을 기억해야 돼요. 교회가 영원히 학습해야 될 것은 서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사실 저는 오늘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가장 부족하고 가장 말씀을 전하기 힘들었던 존재가 저였습니다. 왜냐하면 이번 한 주간 동안 저는 이 사랑에 관한 부분에 있어서 낙제 점수를 받았기 때문에 <laughs> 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오늘 말씀을 전하기에 너무 힘들었어요, 사실은. 그러나 지금이라도 깨닫게 해주신 주님께 감사합니다. 원래 사실은 이 설교 말씀을 준비하면서 방향이 토요일 전까지 다른 방향이었거든요. 그런데 토요일 날 말씀을 정리하면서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말씀이. 그래서 찬양도 바뀌었고요. 좀 많이 바뀌었습니다. 왜 그렇게 되었냐면 하나님의 이런 마음을 주시는 거예요. 이런 마음을. 정말로 우리가 육체로 심는 것, 성령으로 심는 것이 무엇에 근거하느냐. 내가 그렇게 교회 사역을 하고 아침 저녁으로 기도하고 주님의 말씀을 필사하고 성경을 묵상하고 한다 할지라도 네 안에 사랑이 결여되면 nothing, 아무것도 아니다. 아무것도 아니다 라는 것을 주님이 저에게 말씀하시며 많이 회개했습니다. 우리는 때로는 넘어질 수 있어요. 때로는 실수할 수 있고 바닥에 주저앉을 수도 있습니다. 어쩌면 저는 이번 한 주간 동안 그렇게 됐던 것 같아요. 바닥에 주저앉고 야, 나 같은 놈이 무엇을 할 수 있을까라고 한탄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일으켜 세우시는 분이시더라고요. 다시, 다시 가자. 다시 하자. 우리가 영원히 학습하고 영원히 기억해야 할 말씀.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이 말씀을 가슴에 품고 행하는 우리의 모든 일, 우리의 직장에서 하다못해 남을 영업으로 대하는 일까지도 다 성령으로 심는 일이 될 줄 믿습니다. 사랑이 있으면 이 사랑으로 주님께 인정받고 주님이 아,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너는 나를 위해 일했구나. 너는 성령으로 심었구나 하고 주님의 나라 앞에서 영원한 생명으로 우리에게 주시는 그것을 바라보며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는 우리를 꿰뚫어 보고 계신 분인 줄을 믿습니다. 우리가 육체로 심는 것을 성령으로 심는 것처럼 아무리 자기 기만을 해도 주님은 분명하게 보고 계십니다. 우리가 하는 모든 행위 안에 그리스도의 사랑이 있는가? 정말로 진정 서로 사랑하는 사랑이 결여된 모든 것을 향하여 불법이라고 명하신 주님, 이제 우리가 불법을 행하는 자가 아니라 성령으로 심는 자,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우리의 삶을 행하는 주님의 귀한 믿음의 사람들이, 사랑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